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쇼크 영탁과 오래된 팬 사이의 감동적인 재회. 영탁에게 직접 받은 이런 것을 받고 그 팬이 기절할 듯 흐느껴 울었다. 세상아, 이게 꿈이 아니라고 밝혀해주세요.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트로트 가수 영탁이 정선시장에서 오랜 팬과 조우했다. 6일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이하 뽕숭아학당은 역대급 난이도 초성 퀴즈 정선시장 특산품의 정체는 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선공개했다. 목격자에 따르면 영탁이 팬에게 영탁 사인 옷과 모자를 선물했다. 영탁 선물을 직접 받은 팬은 울듯 엄청 기뻐했다. 공개된 영상에는 멤버들이 정동원의 체험학습을 위해 강원도 정선으로 떠난 가운데 시장에서 초성 퀴즈에 나선 영탁의 모습이 담겼다. 이날 힌트를 들고 시장을 배회하던 영탁은 자신을 향해 손을 흔드는 한 상인에게 인사하던 중 전에 양양에서 봤다는 상인의 말에 기억을 떠올렸다. 영탁은 이내 나 기억난다고 외치더니 팬을 향해 잘 지내셨어요 라며 밝게 인사했다. 그는 옛날에 미스터트롯 나가기 전에 만났다며 오랜 팬을 알아봐 훈훈함을 자아냈다. 뽕숭아학당은 미스터트롯 뽕 멤버 영탁, 이찬원, 장민호, 정동원들이 대한민국 최고의 국민 가수로 거듭나기 위해 배움을 이어가는 본격 성장 예능 프로그램으로 매주 수요일 오후 10시에 방송된다. 한편 영탁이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영탁은 자신의 공식 유튜브 채널 영탁의 불속TV의 인생 첫 마시멜로 그게 뭔데? 달고나 그거 어떻게 만드는 건데? 힐링 글램핑 2탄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다. 식사를 하던 영탁은 함께 식사 중인 친구가 팬들을 위해서 결혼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묻자 영탁은 나 결혼했어 이미. 음악이랑이라고 말했다. 이어 음악이랑 이혼을 할지는 모르겠다. 이혼 못할 것 같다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요즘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하연, 하준이 아빠가 가수라는 게 안 믿길 정도로 너무 귀엽고 똑똑하게 나오고 있다. 아빠 박현빈이 한판 뜨자 음원이 나온 이후로 요즘 틱톡, 페이스북, 인스타, 유튜브, SNS에서 외국인 인플루언서, 치어리더 학생들 등이 춤과 노래를 많이 따라하면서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닭싸움춤 오토바이춤이 유행을 하고 있다. SNS 1000만 뷰 이상 플레이되고 있고 관심의 댓글이 달리고 있다. 댓글을 보면 슈퍼맨이 돌아왔다, 로고송 같다, 신난다, 역시 박현빈이다 등 요즘 트로트 열풍에 다시 자리매김을 하고 정통을 보여줄 수 있는 트로트 왕자 박현빈이 주목을 끌고 있다. 신세대 트로트로 미스터트롯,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김희재, 장민호 등이 뒤따르고 원조 신세대 트로트의 명성에 맞게 박현빈은 슈퍼맨이 돌아왔다와 전국 탑10 가요쇼에서는 MC로 활약하고 있다.